안녕하세요. 디지털하이텍입니다. 이번에 매입한 제품은 전기자전거 모델로 해당 제품은 레드윙사의 디스커버리 D 십팔 모델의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은 경기도 광주시에 거주하시는 고객님께서 가정에서 사용하시던 제품으로 전기자전거 제품 자체에 좀 문제가 있어서 최근에 사용하지 않고 방치하고 계셨는데 저희 디지털 하이텍을 알게 되셔서 연락을 주셨고 저희가 출장으로 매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해당 제품 외에 다른 제품들도 함께 매각을 해주셔서 일괄 매입을 진행해 드렸고, 해당 전기자전거 제품은 파스 센서나 여러가지 기능 쪽으로 문제가 많은 제품이라서 당장에 운행은 좀 어려운 상태고 점검이 전체적으로 필요한 상태의 제품이었습니다. 어, 소형 그, 어, 작은 사이즈의 제품이기 때문에 어, 여성분이나 어, 청소년, 어, 나이가 좀, 어, 좀 어린 친구들이나 아니면, 어, 좀 신체 사이즈가, 어, 뭐 작은 여성분 같은 경우 많이 사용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 어, 바퀴가 작은 만큼 뭐 운행하는데도 부담이 좀 덜하고, 어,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지만, 어, 그만큼 좀 문제 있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아, 좀 하자가 있는, 아, 제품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 모델입니다. 음, 현장에서 간단하게 검수를 진행하고, 어, 최종 견적 산출하여서, 어, 고객님께 안내드리고, 어, 고객님께서 견적에 만족해 주셔서, 어, 기분 좋게 매입을 진행할 수 있었고, 어, 아무래도 문제가 있는 제품이라서, 음, 저희도, 어, 좋은 견적에 매입을 해드리면 좋은데 그렇지 못해서 좀 죄송한 마음도 있고 했습니다. 저희 디지털 하이텍에서는 다양한 전자기기, 사무기기, 모빌리티 장비 등을 빠르게 매입 처리해드리고 있으니 개인의 소량 제품부터 기업의 대량 물품들까지 언제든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고 매입 처리 진행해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저희 디지털하이텍 검색하셔서 블로그 들어오시면 매입 가능 품목 및 절차에 대해 보실 수 있고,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